여러분 안녕하세요. 게임독스입니다. 오늘은 이동버그 알려드립니다. 필요한 건 프랑키 주먹 빈센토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
지금부터 차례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프랑키 주먹 쓰시고 Z키 누르고 올라오기 전 바로 빈센트 꺼내주세요. 그 다음 Shift 락키를 준비해주세요. 물결키랑 A키 준비하신 다음 같이 누르면서 점프키를 꼭 누르고 그 다음 점프 계속하시면 됩니다. 물결 표시 굳이 안 누르셔도 됩니다. A키랑 점프키 누르면 됩니다. 이러면 배 안 타고 다음 섬으로 갈 수 있어요. 하지만 조종이 너무 어려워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개꿀 재미예요. 크크로 삥뽕. 지도 잘 보시고 다음 섬 가면서 렙업 꼭 하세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 안녕.